네, 안녕하세요. 다음세대 교육 디렉터 김반석 목사입니다. 오늘도 부모님과 함께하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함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열일곱 번째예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생각해 볼까 합니다. 네, 바로 내용 들어가기 전에 복습부터 시작을 하죠. 지난번에 계속해서 인간의 죄에 대한 내용과 그 죄로 인한 비참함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봤었습니다. 아담의 죄로 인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비참함이 생겼고 또 이 비참함이 굉장히 심각한 내용이라는 것, 어, 배웠었는데요. 크게, 어, 타락으로 생긴 비참함 세 가지 이야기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는 것, 두 번째로는 어, 이 세상에서 고통받으며 살게 됨, 결핍 현상으로, 세 번째, 어, 생명의 결핍으로 죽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죽음, 영원한 고통 가운데 들어가게 된다는 것. 이 세 가지가 인간이 처한 원죄와 자범죄로 인한 비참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대로 끝인가? 진짜 우리에게 소망이 없는가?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지난주에 하나님은 인류가 죄와 비참 가운데 멸망하게 내버려 두셨습니까? 아니라고 이야기했죠. 은혜 언약을 맺으셨고 구속자를 통해 선택한 자들을 죄와 비참에서 해방시켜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새로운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아담과는 행위 언약을 맺으셨죠. 행위 언약은 행위를 근거로 한 약속으로서 어, 순종하는 행위를 하면 영생을 얻고 불순종하는 행위를 하면 예, 죽음에 이르게 되는 언약이었습니다. 그런데 은혜 언약, 은혜로운 약속을 하나 주셨는데 행위에 의해서 영생을 얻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순종의 여부에 따라서 영생과 죽음이 갈리는 것이 아니라 구원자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영생에 이르게 하시는 것이 은혜로운 약속의 골자입니다. 영생은 그러니까 인간의 행위를 통해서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인 것이죠. 그럼 이 우리의 구원자가 누구인가? 지난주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내시는데 이 구원자가 올 것을 구약 성도들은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이 구원자가 누구일까요? 네, 소요리문답 이십일 문답에 보면 오늘 배운 내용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자들의 구속자는 누구입니까? 뭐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선택한 자들의 유일한 구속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시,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로서 사람이 되어 영원토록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시고요. 그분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어요. 그런데 사람이 되셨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 즉 영원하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한 인격 안에 신성과 인성을 모두 다 가지고 있다. 이게 예수님의 모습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을 간단하게 생각해 볼까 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 누구라고 했죠? 네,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 걸 들어봤었을 것입니다. 뭐 종교적 천재다, 또는 기독교의 창시자다, 고상한 윤리 선생이다, 이런 내용, 내용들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어, 하나님은 어떻게 계시나요? 예, 삼위일체로 계시죠. 이 내용 혹시 기억나시나요? 성부, 성자, 성령은 하나님으로서 동일 본질을 가지고 계시지만 성부는 성자와 다르고 성자는 성령과 다르고 성령은 성부와 다르다. 이게 삼위일체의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삼위일체는 네, 영이시고 존재, 지혜, 능력, 거룩, 공의, 선함, 진실을 가지고 계시며 그것들이 무한하고 영원하며 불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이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성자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인간성을 취하십니다. 이게 우리의 구원자로 오시기 위해서 행하신 일이거든요. 성자 예수께서 인간성을 취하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세상, 죄와 죽음과 어둠 가운데 있는 세상에 들어오신 것. 이게 기독교가 말하는 구원의 시작이고, 성자 예수님이 인간성을 입고 오신 것이 우리가 고백하는 바로 그 구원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의 시작은 어디에 있느냐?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혹은 인간성을 취하시고 이 땅에 오신 사건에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날을 성탄절로 어, 기리는데요. 성탄절은 그러니까 굉장히 기쁜 날이죠. 빨간 날이라서 기쁜 게 아니라 구원의 시작이 열린 날입니다. 예수 영원하신 성자께서 삼위일체 중에 한 분이신 그 영존하시는 분께서 인간의 육신, 인간성을 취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모습으로 나신 것. 그게 우리 구원의 시작입니다. 다른 모든 종교들은 우리 보고 어, 우리가 잘하면, 우리가 잘하면 신이 그, 거기에 감동해서 구원을 주든지 복을 주든지 한다고 이야기하는데 기독교는 조금 다르죠. 하나님께서 죄인을 사랑하셔서 은혜로운 언약을 죄인들에게 주시고 그 언약을 지키기, 지키시는 차원에서 삼위일체 중에 한 위이신 성자께서 인간성을 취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먼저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원전부터 삼위일체 중에 한 분이셨으니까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동시에 인간성을 취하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완전하신 인간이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라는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전통 고, 교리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자 완전하신 인간이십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은 여러 가지 초자연적인 예수님의 기적들을 통해서 입증되었죠. 물 위를 걸으시는 것이나 아니면은 뭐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부활체로 나타나신, 부활을 암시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신 것이나 병자를 고쳐주신 것이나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것, 즉 본인이 신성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나타내셨죠. 어, 그래서 성경 구절을 보면 이런 내용들이 많습니다. 어, 시몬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나님의 아들 하면 우리는 하나님보다 레벨이 조금 낮은 분으로 생각할 때가 많아요. 실제로 초대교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뭐 인간보다는 뛰어난 분이신데 하나님보다는 열등하신 분이다라고 이야기해서 이단으로 정죄받은 사람들이 꽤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하나님보다 열등하다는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등하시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신성을 고백하는 고백이죠. 그리고 이 고백은 아무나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데 시몬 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하죠. 그래서 이 고백을 한 베드로를 가리켜서 예수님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되다 이렇게 이야기하신 겁니다. 예수님의 본래 아이덴티티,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아이덴티티를 보게 되었기 때문이죠. 도마도 의심 많았지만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을 보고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고백을 받으시자마자 아유 무슨 소리냐, 내가 무슨 하나님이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도마의 이 고백과 경배를 예수님이 받으십니다. 또 디도서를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진술합니다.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크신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게 초대교회의 기본적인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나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완전한 인간성을 취하셨기 때문에 완전하신 인간이시기도 하십니다. 예수님은 배가 고프셨고요. 지혜와 키가 자라셨고요. 눈물을 흘리셨고요. 심지어는 피곤해서 주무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성을 취하셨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보이는 모든 모습들을 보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한 자들의 구속자가 누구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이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 외워도 좋습니다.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분. 이게 예수님에 대한 전통신앙 고백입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따져보기를 원하는데요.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졌다는 건 뭐냐면, 자, 예수님이라는 그 한 분, 한 인격체, 한 분 안에 두 개의 본성이 있다는 거예요. 신성이 있고 인성이 있어요. 한 인격 안에 두 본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 잘못된 견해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신성과 예수님의 인성이 원래는 이렇게 한 인격 안에 있어야 되는데 한 인격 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마치 신성을 가진 예수 따로, 인성을 가진 예수 따로 이런 식으로 생각하던 사람들이 초대교회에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뭐 그 예수님을 마치 두 개의 어떤 인격이 존재하는 것처럼 이상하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이건 역시 잘못된 견해들이고요. 두 번째로는 어떤 사람들은 신성과 인성이 구별되어서 독립적으로 동시에 존재하는 게 아니라 신성과 인성이 믹스되어서 제삼의 본성이 예수님 안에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어, 이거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실수이기도 하는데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인간은, 인간성을 취하실 때 인간성이라는 건 뭡니까? 인간성은 인간의 영혼과 육체로 구성이 됩니다. 그렇죠? 인간의 구성 요소가 영혼과 육체잖아요. 근데 어, 영혼은 취하지 않으시고 육체만 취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영혼의 자리에 신성이 들어있다고 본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조금 어, 설명이 복잡할 수 있는데, 자, 예수님이 인간성을 취하셨다는 거는 인간의 몸뚱이, 육체만 취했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거든요. 인간의 영혼과 육체를 다 취하신 겁니다. 어, 근데 이 사람들은, 잘못된 견해를 가진 사람들은 인간의 육체만, 몸만 취하셨고 인간의 영혼의 자리에는 신성이 계셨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것도 맞지 않, 맞지 않습니다. 육체만 취한 거는 인성을 취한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예수님은 한 인격 안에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한 어, 신조가 칼케톤 신조라는 거거든요.
이 칼케톤 신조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가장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노란색 글씨만 제가 읽어볼게요. 그 동일하신 분은 신성에 있어서나 완, 있어서 완전하시며 동일하신 분이 인성에 있어서 완전하시며, 동일하신 분이 신성에 있어서도 완전하고 인성에 있어서도 완전하다. 참으로 하나님이시며 참으로 사람이시며 동일한 분이 이성 있는 영혼과 육신으로 되신다. 사람이신데 영혼과 육신으로 되신대요. 그러니까 영혼과 육신을 넣은 이유는 아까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신성에 있어서는 아버지와 동일 본질이시며 동일한 분이 인성에 있어서는 우리와 동일 본질이시다. 정말 어, 정확한 표현입니다. 신성에 있어서는 아버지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을 가지고 계시고 인성에 있어서는 우리와 동일한 본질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부분이 좀 유명합니다. 혼합됨이 없으시며, 그러니까 신성과 인성이 혼합됨이 없으시며 변화됨이 없으시며 분리됨이 없으시며 분할됨이 없으시며, 혼합, 변화, 분리, 분할이 없으세요. 신성과 인성은 혼합되지 않고요, 변질되지 않고요, 분리되지 않고요, 이것들이 각각 분할되지 않습니다. 이 연합으로 인하여 양성의 차이가 결코 제거되지 아니하며 신성은 신성대로 인성은 인성대로 있는 겁니다. 오히려 각성의 특성이 그대로 보존되어 한 품격, 한 개체에 있어서 결합되어 있다. 이게 칼케톤 신조입니다. 말이 좀 복잡하지만 저는 이게 정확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칼케톤 신조의 고백을 전통 기독교는 고백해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인격 안에 두 본성이 있는 겁니다. 신성과 인성. 이 신성과 인성은 혼합되지 않고 변화되지 않고 분리되지 않고 분할됨이 없습니다. 각성의 특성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시냐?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자 완전하신 인간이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십니다. 동시에 완전하신 인간이시기 때문에 완벽한 인간이니까 우리의 본받을 대상입니다. 예수를 본받자고 했을 때 예수님의 신성을 본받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어떻게 신을, 신성을 담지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의 완전하신 인간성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자는 이러한 분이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자 완전하신 인간이신 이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셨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의 구원도 완전해질 수 있었던 거거든요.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되면 이 내용을 덧붙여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코로나가 또 좀 기승을 부리는 것 같습니다. 늘 안전하시고 또 평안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